그렇게 정령이 된 아이는 길을 떠났지. 홀로 남은 아이는 떠나간 친구가 언제든 돌아올 수 있게 마을에서 가장 큰 나무에 등불을 걸어놓기 시작했단다. 그 소중한 마음이 지금까지 이어져 매년 가장 추운 계절이 오면 마을 사람들도 각자의 소중한 쿠키들을 생각하며 등불을 달게 되었단다.
우와, 역시 더 높은 곳에 달래요. 나도 우리 가족이 이만큼이나 소중하니까.
<laughs> 그러자꾸나. 아, 그러고 보니 곧 소원 날리기 시간이야. 서둘러야겠구나.
맞아요. 어서 가봐요.
소원 날리기는 절벽이 보이는 언덕으로 가면 된단다.
모카마 쿠키 먼저 와 계셨군요.
우와, 목화맛 쿠키다. 등불에 얽힌 이야기, 목화맛 쿠키도 알아요?
<laughs> 그럼 나도 좋아하는 이야기란다. 그보다 어서 가보려무나. 얼른 안 가면 좋은 자리는 없어질지도 모른단다.
안 돼! 어서 가요!
오늘 밤은 눈이 내리겠구나. 포근하고 따뜻한 눈이 눈꽃과 함께 춤추는 멋진 여행이 되기를.